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백칠십 명이 넘는 거대 야당, 국민이 만들어준 정치적 구도하에서 뭐든지 깎을 수 있고 뭐든지 증액할 수 있다는 오만에서 야당은 벗어나야 합니다. 추가경정 예산, 이번 추경은 참 급한 예산입니다. 국채 발행이 없이 말썽 있을 수 있는 에스오씨 예산도 한 푼도 담지 않고 또 야당이 요구해서 추경이 시작된 겁니다. 해운업, 조선업의 구조조정을 위한 예산, 실업을 앞둔 분들의 실업수당, 전직훈련비, 일자리 예산, 민생 예산이 이번 추경의 본질입니다. 이 예산 가지고 계속해서 야당에서 조건을 갖다 겁니다. 양파 껍질을 벗어듯이 한 개 들어주면은 그 다음 요거 오고 그 다음 요거 옵니다. 이 합의서 팔월 십이일 날 국회의장 앞에서 삼 당의 원내대표가 합의한 합의서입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본회의를 열어서 이천십오 년도 결산안, 이천십육 년도 추가경정 예산안을 처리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무려 여덟 가지 요구를 합니다. 해운 조, 조선 해운 구조조정 청문회, 세월호 특조위 활동기간 연장, 백남기 선생의 청문회, 여덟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 중에서 추경을 빨리 해서 적기에 추석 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손에 돈이 쥐어질 수 있도록 빨리 해야 된다는 심정에서 팔월 이십오일 새누리당은 조선해운산업의 구조조정 연석 청문회, 백남기 농문, 어, 농민 청문회를 하기로 합의를 하면서 그 대신에 팔월 삼십일 오늘 아홉 시에 본회의를 열어서 추경을 통과시켜준다, 이렇게 합의한 겁니다. 원래 열 시부터는 우리 새누리당의 연찬회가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누리과정 예산 요구, 개성공단 예산 지원 문제가 새로이 들고 나오면서 파행을 겪고 있습니다. 누리과정 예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누리과, 새누리당은 육십만 누리과정에 다니고 있는 어린이 사만 삼천 개의 어린이집과 구천 개 가까운 유치원에서 삼 세, 삼 세에서 오 세까지 보육을 받고 있는 어린이들에서 충분히 그리고 적기에 예산을 지원해줘야 된다는 원칙에 동의를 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누리과정 예산에 관한 한 충분히 그리고 적기에 지원해 드려야 된다는 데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약속을 드립니다. 원래 이천십이 년에 누리과정 도입할 때 교부금 예산으로 지원키로 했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십사 년까지 문제없이 지원이 돼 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유월 달에 교육감 선거를 거치면서 열일곱 개 교육감 중에서 열네 곳은 전부 또는 상당 부분을 편성을 해서 이천십이 년 이후도 같이 그대로 지원을 해오고 있는데, 유독 야당 성향이 강하신 경기도, 광주, 전북의 교육감님만 예산 편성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 문제 한번 봅시다. 누리과정 예산에 사조 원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런데 중앙정부에서 지방교육재정교부금으로 예산이 편성되는 게 금년에 사십일조입니다. 십분의 일 정도가 누리예산 과정 소요 예산입니다. 근데 그 사십일조 원에다가 다시 일조 구천억이 지금 추경 예산에 담겨져 있고, 내년 예산에 사조 칠천억이 또 담겨지게 됩니다. 반대로 원래 초중, 초중등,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교육비가 예산이 지방교육재정교부금입니다. 학생 수 한번 볼까요? 이천 년에 팔백만 명 가까이 됐습니다. 학생이. 근데 지금은 사분의 일이 줄어들어서 확 줄어들었고 이천이십 년 가면은 또 삼분의 일이 줄어들게 돼서 오백이십오만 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벌써 이천 년보다는 사분의 일, 이십육 퍼센트가 줄어들어서 재원 소요는 그만치 줄어드는데 돈은 금년만 해도 사십일 조에서 내년 되면은 육조 육천억이 추가되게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계속해서 얘기해오는 게 누리 예산 편성 근거가 없다. 그래서 시행령을 고쳐서 누리 예산 편성하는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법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새누리당에서 특별회계 누리예산 특별회계 법을 제출했다가 지금 보완하느라고 다시 예, 손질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 이번 추경 과정에서 교육문화위원회 위원장님의 위법적이고 전례적이지 못한 행동에 대해서 개탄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금년 추경예산 십일조 중에서 일조 이천억은 기발행된 국가의 채무 원리금을 상환하도록 되어 있는데, 아니 그걸 깎아가지고 육천억을 누리 예산으로 편성되어 있을 지방채, 지방교육채 상환에 돌려야 된다 하고 지방채 상환분의 육천억을 증액시켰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존 국가 채무를 갚기 위한 일조 이천억은 교문위 소관이 아닙니다. 기획재정위원회의 소관입니다. 소관을 벗어난 결정을 두드린 거예요. 두 번째, 예산 결산특별위원회에서 기획재정부 장관, 부총리가 나오셔가지고 정부를 대신해서 증액시키거나 새로운 비목을, 비목을 설치할 때는 헌법 오십일 조 규정에 의해 가지고 동의, 예, 이의 없습니다 라고 해드리듯이 교문위에서도 교육부총리가 정부를 대신해서 이 증액하는 예산에 대해서 동의한다 이렇게 하는 수도 않았는데 할 기회도 주시지 않고 그냥 두드린 겁니다. 완전 날치기입니다. 법 위반입니다. 이 사태는 깨끗하게 원점으로 시정되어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두 번째로 개성공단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어, 폐쇄에 따라서 어, 그 철수하시는 기업하시는 분들의 그 손해본 돈에 대해서 충분히 지원을 해야 된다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다. 지원해 오고 있고 앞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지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성공단의 통행과 출입이 금지된 현 시점에서 손해보고 있는 돈을 얼마인가 전부 추산을 해가지고 오월 칠일 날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총 일조 칠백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 내용은 우선 경협, 경제협력 보험에 들어있는 투자재산, 투자재산이라고 하면은 공장 설비라든지 기계라든지 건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칠십억 한도 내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지급을 벌써 했습니다. 보험에 가입되어 계시는 분들한테는. 그런데 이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분은, 분에 대해서도 원래 법적 책임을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가입하신 분들의 반 정도 수준에서, 그래서 삼십오억 원 정도에서 이분의 일 수준으로 사십오 퍼센트까지 삼천구백억이 가입자와 미가입자에 대해서 지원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문제되는 유동자산, 유동자산이라고 하면은 원부자재, 또 만들어 놓은 그 완제품, 이게 급하게 이렇게 나오시다 보니까 그대로 두고 나오셨다는 것에 대해서도 이것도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지만은 보험에 가입된 거로 간주해가지고 한도를 십억에서 이십억으로 늘려서 천이백억 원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 위로금도 백십오억 원을 지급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남아있는 거, 야당이 주장하고, 어, 하고 있는 것은 뭐냐? 원래 원부자재를 들고 들어갈 때는 신고를 하고 들어갑니다. 원단이 뭐 몇몇하고 뭐 그 다음에 또 뭐 부속 시잉으로 된 거는 없나고 단추는 몇 개고 전부 해가지고 이 돈원어치만큼 신고를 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신고된 거는 다 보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신고하지 않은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의 추가 지원을 요청을 하는데, 신고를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신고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개성공단 출입이 막혀있는 상황에서 지금 실질적으로 얼마나 거기에 원부자재가 어느 기업에 거기에 이제 유치가 되어 있는지 하는 걸 확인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되 확인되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지원했던 그 이십억 범위 내에서 지원하는 거기에서 정부가 또 합의해가지고 별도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 하는 게 정부의 방침이고 여당도 거기에 반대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들어가실 때 원부자재에 대해서 신고를 했으면은 당연히 지원이 됐을 때 신고하지 않고 급해가지고 나오셨는데 이만큼 그때 이 지금 현재 예, 그 폐쇄된 공장에 이렇게 들어있다 하는 것은 확인할 방법이 지금은 없다는 말씀이 되고 간접적이나 어떻게 확인할 때 방법이 있으면은 정부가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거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 학교, 초중고등학교에 우레탄 트랙 교체 문제, 석면 제거하는 문제, 노후 화장실 개선 문제, 섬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의 관사 문제, 이런 거 당연히 국가가 해줘야죠. 지원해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교육재정 교부금 예산으로 하도록 법에서 지정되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생이 벌써 사분의 일이 줄어들고 교육재정 교부금이 금년 예산 사십일조 원에서 다시 육조 육천억의 내년까지 늘어나는 이런 재원 형편으로 보면은 교육재정 교부금에서 해결하는 것이 원칙이다 하는 정부의 입장을 말씀을 드립니다. 에, 또, 어, 근데 실질적으로 야당과 협상에 임하고 계시는 우리 주광덕 예결위 간사님, 추경호 예산안 조정소위 위원님, 정운천 조정소위 위원님들께서 추가의 보탤 말씀이 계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새누리당 간사 주광덕입니다. 어, 먼저 오늘 아홉 시 이번 추경안 처리가 무산된 점에 대하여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추경 무산의 책임은 심사 막바지에 이르러 갑자기 새로운 예산의 증액을 요구하고 한치의 양보 없이 이를 끝까지 고집한 민주당에게 그 책임이 있다는 말씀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이십 대 첫 정기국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생 볼모의 정치의 본색을 다시 드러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강한 의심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일요일 아침부터 밤늦게까지의 소위 심사와 어제 아침부터 새벽 한 시에까지 이르는 아, 추경안 조정 그 간사 간의 협의를 하면서 양보에 양보를 거듭하고 인내에 인내를 거듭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사업의 목적 또 추경 본래의 목적에 일부 벗어난 면이 있는 사업이라 할지라도 야당의 주장 요구를 최대한 인내하면서 수용하면서 정말 어렵고 힘든 가운데 한 줄기 희망의 끈을 잡으려는 이 구조조정 관련 여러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양보하고 인내했습니다. 오늘 추경과 무관한, 추경의 목적과 무관한 예산을 새로이 증액을 요구하며 끝까지 고집하는 이러한 태도를 볼 때 이러한 한 줄기 희망의 빛을 찾으려는 정말 구조조정으로 더욱더 큰 어려움에 직면한 이러한 한계 국민들의 기대에 찬물을 끼얹는 이런 민주당의 행위는 국민들에게 사과를 해야 하며 이번 추경 민심의 정면으로 역행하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추경의 목적과 국민의 기대 앞에 앞으로 돌아와 오늘 안으로 이번 추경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정말 간곡하게 당부합니다. 정책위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민주당 야당 입장에서는 두 번에 걸쳐서 선추경 후 청문회를 약속했습니다. 첫 번째는 추경안이 처리된 다음 날부터 삼 일간 두 개의 상임위에서 분리해서 청문회를 하는 것으로 약속을 했고, 사 일 전인 팔월 이십오일 다시 이 차 합의를 할 때는 추경안 처리는 팔월 삼십일 오늘 아홉 시에 처리하고 청문회는 구월 팔일과 구일 이틀에 걸쳐서 연속 청문회로 하는 것으로 보다 진전된 합의를 했습니다. 말하자면 본 추경안 처리와 청문회 실시를 첫 번째 합의보다는 훨씬 더 간격이 크다는 것은 선 추경 후 청문회를 보다 명확히 한 그런 합의이고, 이 합의는 국회 정당 간의 합의뿐 아니라 추경을 학수고대하고 정말 목마르게 갈급해하고 이제는 너무 늦어져서 거의 분노에 이르게 된 국민들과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추경의 목적과 전혀 관계없는 그 뒤늦게 제기한 예산 증액을 끝까지 고집하면서 구조조정으로 인한 정말 어렵고 힘든 국민을 외면하는, 이 민생을 외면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국민의 심판에 직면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오늘은 저희가 아홉 시에 추경안 처리를 한 후 국무회의에서 이천십칠 년도 내년도 본예산 사백조 원이 넘는 본예산에 대한 국무회의의 의결이 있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경의 목적을 벗어난 당리당략 내지 정치 공세 성향이 강한 예산을 심사 막바지에 제기하면서 한 푼도 양보할 수 없다라는 끝까지 고집 피우는 이런 야당의 태도는 정말 총선 민심뿐이 아니라 추경 민심을 정면으로 역행하는 것이고 이 국민의 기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라 하루빨리 아, 추경 본래의 목적 그리고 민생을 최우선으로 챙기겠다는 대국민 약속을 지키는 의미에서 아, 오늘 늦은 시간이라도 오늘 안으로 추경 처리에 협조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저는 어, 간사로서 최대한 오늘 안 추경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